안녕히들 주무셨습니까? 오늘 월요일 아침을 시작을 하면서 역대상 12장 23절로 40절 헤브론의 용사들의 이야기를 계속 나누게 됩니다. 지난 토요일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. 용병이 아니라 용사가 됩시다. 용병은 누구입니까? 돈 받고 전쟁하는 자들이에요. 용병 누구냐고요? 이해관계 속에서 움직이는 자들이죠. 용병 누구냐고요? 자기에게 득이 될 거라는 전제하에 자신의 목숨까지도 내걸고 싸우는 자들이 용병이죠. 반면에 용사는 누구입니까? 이해관계가 아니라 신뢰관계죠. 용사는 누구입니까? 기꺼이 자신의 그 뜻과 또한 더 나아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기꺼이 헌신하고자 믿음의 자발성을 가지고 나아갔던 자들, 그들이 바로 용사이죠. 글자 한자 차이임에도 불구하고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. 계속해서 그 용사의 이야기들이 나오는데요. 오늘 23절을 보시면 싸움을 준비한 군대 지휘관들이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로 나와서 여호와의 말씀대로 사울의 나라를 그에게 돌리고자 하였으니 그 수요가 이러하였더라. 그러면서 각 지파의 용사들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 40절까지 그냥 쫙 나와요. 여러분, 중요한 것은 23절 오늘 본문의 배경입니다. 각 군대의 모든 지휘관들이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서, 그 다음을 보세요. 여호와의 말씀대로. 자, 이게 중요해요. 용사는 어떤 자냐고요? 하나님의 말씀대로 움직이는 자죠. 하지만 용병은 누구냐고요? 돈으로 움직이는 자죠. 여러분, 이 결정적인 차이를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. 이 땅에 용병 많습니다. 돈 주고 하면 돼요. 네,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. 하지만 과연 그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온전한 일들이, 하나님의 영원한 그 구원의 역사하심들이 이루어지는가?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. 연약할 수 있습니다. 부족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기꺼이 하고자 하는 그 마음의 한 자락을 붙잡고 있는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은 용사로 그를 일으켜 세우시며 아버지의 일하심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계신 거죠. 오늘 본문 23절 여호와의 말씀대로. 자, 그러면서 이들은요, 하나님의 그 말씀하심 속에 정말 수십만의 그런 모든 인원들을 타면 정말 수십만 명이에요. 이들이 헤브론에 있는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게 되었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이루어 나가심을 노래하게 되었어요. 자, 여러분 40절 마지막을 한번 보세요. 또 그들의 근처에 있는 자로부터 잇사갈과 스불론과 납달리까지도 나귀와 낙타와 노새와 소에다 음식을 많이 실어왔으니 곧 밀가루 과자와 무화과 과자와 건포도와 포도주와 기름이요 소와 양도 많이 가졌으니 이는 이스라엘 가운데 기쁨이 있었더라. 자, 오늘 처음과 마지막을 한번 연결해 보실까요? 많은 헤브론의 용사들이 각 지파에서 어찌하여서 다윗을 왕으로 옹립하고자 하였냐고요? 여호와의 말씀대로. 자, 그러면서 그 말씀으로 시작한 오늘 본문의 마지막이 뭡니까? 이스라엘 가운데 기쁨이 있음이었더라. 기쁨으로 맞춰지고 있죠. 저는 이게 하나님의 역사하심이라고 믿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움직이는, 그리고 그 말씀이 무엇을 우리에게 행하시고자 하는가, 여기에 대한 마음의 진중함이 있다면 우리의 삶의 결론은요, 오늘 본문처럼 기쁨이 있음이었더라. 기쁨으로 반드시 맞춰진다고 저는 믿습니다. 이번 한 주간 우리 용병이 아니라 용사가 됩시다. 계속해서 그 용사가 되라고 오늘 본문은 다시 한번 헤브론의 용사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. 하나님의 말씀대로 움직이는 거예요. 또한 그 말씀이 무엇인가를 깨닫고자 오늘도 이 본문 앞에 서는 거죠. 그렇게 몸부림을 치고요. 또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고자 하는 자의 삶의 결론은 무엇이냐고요? 오늘 본문 40절 기쁨이 있음이었더라. 기쁨의 그 삶 반드시 우리들에게 주어졌습니다. 그리고 그 기쁨은 우리들의 개인의 삶뿐만이 아니라 반드시 이 땅의 놀라운 변화로 이루어 나가게 될 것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 붙잡고 살아갑시다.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누리고 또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, 그리함으로 하나님으로 이루어지는 기쁨이 있음이었더라. 그 기쁨의 이야기가 오늘 또한 이번 한 주간 우리의 삶의 이야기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